나이스.
오케이, 꺼지, 꺼지, 꺼지고.
이제는 이제 방탄조끼랑 뚝배기 찾자. 무기는 있어.
어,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있다, 있다. 저 서있다. 에이알, 에이알. 나이스.
오케이!
개잘해.
뒤져, 병신아. 어디, 씨, 어, 모자 쓰, 한 번 쓰고.
야구 모자 안 돼. 야구 모자 안 돼.
오케이. 구청장.
보정기 끼고.
여기 끼고, 다 들어와라, 씨발. 바지가 빡, 빡 생겼어, 지금. 빡이야.
얘 다 살렸다. 오!
오케이!
개꿀. 템, 템, 템 먹어.
어, 잠깐, 잠깐만. 너 팔 배율도 있어?
소염기 끼고.
씨발, 다 뒤졌어. 오기만 해, 나, 씨발.
뚝배기 삼뚝, 삼뚝.
어, 다,
개꿀.
오기만 해, 진짜, 씨발. 바로, 바로 뒤지는 거.
이제 장비 다 갖췄고 템만, 탄만 먹으면 탄. 필요 없어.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탄.
오케이!
구상 먹자. 구상 진통제 먹자. 오케이. 야, 개 잘해? 존나 잘해. 진통제, 영 번.
저기 근데.
빨리 가. 지금 현재 위치 모르잖아. 어차피 싸우지도 못해. 니 지금 빨리 들어가야 돼. 가.
아, 막혀있잖아. 씨발. 눈치 안 나?
아니야, 아니야. 내려, 그냥.
내려야 돼?
사이로 갈 수. 내려, 그냥 뛰어. 총 들고 뛰어.
아, 아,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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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서 나올지 몰라.
정말로. 잠깐만.
그거 아니야.
아, 그래. 아, 이쪽, 이쪽으로 하려고. 아, 슈퍼 점프. 아, 씨발. 슈퍼 점프. 슈퍼 점프. 씨발. 어, 예. 뒤지든지 말든지.
됐다. 구상 먹어. 구상 먹고 또 들어가.
어, 나, 일단 먹을게.
죽겠다.
어.
너 또, 너 더 들어가.
어.
저 집, 집, 집 뒤로 숨어. 프라이팬 한번 막았어. 뒤로 숨어서 구상 한번 더 먹어. 그리고 또 들어가야 돼. 그리고 어차피 네 손새끼도 들어와야 되거든?
오케이.
뒤 봐, 뒤 봐. 들어가, 일단 들어가. 좀만 더 앞으로 가. 오케이. 거기서 누워. 뒤. 앞에, 여기 오른쪽에 있잖아. 나이스. 붕대 먹어.
어디 갔지?
엎드려, 엎드려.
아, 자, 씨발.
엎드려서 약 먹어, 일단 구상 먹어.
어디 갔냐, 얘? 분명히 있었는데, 여기.
모르겠다. 나도 놓쳤어. 근데 너 더 가야 돼. 훨씬 많이 가야 돼. 또 가야 돼. 계속 기어. 여기서 또 밀받치니까 일어나지 마.
오케이. 분명히 여기서. 어, 저기 있다.
어, 저기 긴다. 따라가, 따라가.
여기 따라간다. 알았어, 알았어. 치킨 먹자, 치킨 먹자. 치킨 먹자.
따라가, 쓰지 말고 일단 따라가.
오케이, 오케이. 나 안 보일 거 아니야.
응. 쟤 너 못 볼 수도 있어. 쟤 앞만 보고 가. 어.
아, 씨발, 이게 뭐였다?
잘했어.
아, 이게 뭐였어?
오 킬 했어, 오 킬. 쟤 다 잡는다, 야.
아, 얘가?
음, 니 죽이네.
아, 이거 어떻게 봤냐, 이걸? 아, 씨, 눈도 존나 좋네. 아, 씨.